안녕하세요, daram 유튜브입니다. 과연 이렇게 하려면 어떻게 될까요? 왜 안되냐? 아, 이게 안 됐구나. 야야야야야. 네, 그렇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볼 땐 막혀 있잖아요. 이게 포탈이 밑에서는 안 되더라고요. 안 막혀 있어요. 안 막혀 있는데 위로 못 가요. 근데 신기한 건 깨져요. 포탈이 깨지네? 응? 으아! 네, 엔더월드에 왔는데, 어쨌든 자, 엔더 드래곤은 이미 잡아가지고 포탈이 돼 있어요. 여기도 포탈이 똑같습니다. 여기는 그냥, 여기는 그냥이네. 야, 여기는 이거 없어도 되네.
영주이네.
응.
이 사람.
이거 통과해서 설치할 수 있네.
영주역에 있지.
응. 어떻게 알았어?
언제 나오더라. 지금 연애지? 응? 이혼한 사람들 아니야.
맞아.
근데 직장도 좋고 그런데 왜 이혼이?
네, 이렇습니다. 그리고요. 자, 포탈 다 부숴요. 자, 마지막 하나를 부수면 어떻게 될까요? 갇히게 되죠? 딘딘! 다시 생겨나네요. 마크 역시 갓겜이야.
잘했더라.
이거 멀티로 해서 여긴 열렸는데 overworld를 안 열리게 하면 어떻게 되는지 봐야지. 잠깐.
은섭지?
잠깐 신기한 거 생각났네요.
응?
갑니다. 야, 이중포탈.
아이고야. 안 왔지.
과연 어떻게 될지.
안
네, 역시 그렇네요. 딴 데로 와지네요. 그런데 왜 저기로 안 갔냐?
어떡해.
아, 둘이?
아니, 하나인데.
응.